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 구약 페이지 백삼십삼 페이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보시옵소서 주께서 내게 이 백성을 인도하여 올라가라 하시면서 나와 함께 보낼 자를 내게 지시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나는 이름으로도 너를 알고 너도 내 앞에 은총을 입었다 하셨사온즉 내가 참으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었사오면 원하건대 주의 길을 내게 보이사 내게 주를 알리시고 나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게 하시며 이 족속을 주의 백성으로 여기소서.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친히 가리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께서 친히 가지 아니하시려거든 우리를 이곳에서 올려보내지 마옵소서. 나와 주의 백성이 주의 목전에 은총 입은 줄을 무엇으로 알리이까? 주께서 우리와 함께 행하심으로 나와 주의 백성을 천하 만민 중에 구별하심이 아니니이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말하는 이 일도 내가 하리니 너는 내 목전에 은총을 입었고 내가 이름으로도 너를 앎이니라. 모세가 이르되 원하건대 주의 영광을 내게 보이소서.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내 모든 선한 것을 네 앞으로 지나가게 하고 여호와의 이름을 네 앞에 선포하리라. 나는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풀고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푸느니라. 또 이르시되 내가 네 얼굴을 보지 못하리니 나를 보고 살 자가 없음이니라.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기를 보라, 내 곁에 한 장소가 있으니 너는 그 반석 위에 서라. 내 영광이 지나갈 때에 내가 너를 반석 틈에 두고 내가 지나도록 내 손으로 너를 덮었다가 손을 거두리니 네가 내 등을 볼 것이요 얼굴은 보지 못하리라. 아멘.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한 사람, 하나님과의 만남을 경험한 사람들의 가장 큰 특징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확실하게 믿는 그 분명한 믿음과 확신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경험한 사람은 웬만한 어려움이 오더라도 두려워하지 않고 이겨냅니다. 그리고 어떠한 고난도 극복할 수 있는 과정에 어려움이 있을지 모르지만 마침내 극복하게 되는 내적인 힘을 가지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이 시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이제는 내가 더 이상 너와 함께하지 않겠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면 과연 우리들의 심정이 어떠한 심정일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이, 말씀이 바로 그러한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는 내가 더 이상 너희와 함께하지 않겠다 말씀하시는 것이 바로 이 출애굽기 삼십삼 장의 시작의 내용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과 시내산에서 피의 언약을 맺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직후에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어 하나님이 주신 십 계명의 제일 계명과 이 계명을 어기는 죄를 저질렀습니다. 그들이 금송아지 우상을 만든 이유는 모세가 산 위에 올라가서 내려오지 않는 그러한 눈앞의 상황에만 집중하며 눈앞의 고난, 현재 그들의 고난, 겪고 있는 고난과 그리고 어려움을 이겨낼 힘이 없었고 지금 현재 그들이 잘 살아가는 것, 현재 당장의 평안을 누리는 것에 너무 집착하다가 하나님이 지금까지 그들에게 베푸신 은혜, 그리고 앞으로 그들에게 베푸실 미래의 가나안의 복까지 완전히 잃어버리게 된 것입니다. 우리들 역시 현재 살아가는 이 땅의 것에 너무 집중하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과 동일하게 하나님을 버리고 나만의 금송아지 우상을 얼마든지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들에게 금송아지 우상이 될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을지 생각해 보시기 원합니다. 이 땅에서 많은 물질을 얻는 것, 출세하기 원하는 것, 건강하는 것, 좋은 것에 취업하는 것, 나의 자녀가 성공하는 것, 이런 것들이 모두 금송아지 우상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금송아지 우상은 반드시 하나님의 진노를 불러일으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나는 더 이상 이제 너희와 함께하지 않겠다. 너희가 나를 믿는다고 말은 하지만 너희가 사실 추구하는 것은 이 땅에서 잘 되는 것에만 관심을 두는 것이다. 나를 사랑하는 것, 나의 말에 순종하는 것은 너희들이 바라고 원하지 않는구나. 피의 언약까지 맺은 너희가 어찌 나를 이렇게 쉽게 버리느냐. 이제 나는 너희와 함께 할 수 없다. 이렇게 말씀하신다면 그것이 얼마나 우리에게 절망적인 상황이 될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이 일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실제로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는 더 이상 내가 너희와 함께하지 않겠다. 내가 너희를 가나안 땅까지는 가게 해주겠다. 그렇지만 나는 너희와 함께 올라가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의 상황은 마치 부부 사이에 불륜이 일어난 것과 같습니다.
불륜을 일으킨 그 죄인 당사자를 당장에 죽여버릴 수도 있었지만 죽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집에서 쫓아내지도 않았습니다. 같이 살기는 합니다. 그렇지만 이제 더 이상 그와 무엇이든지 함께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말도 섞지 않고요. 밥도 함께 먹지 않습니다. 그러나 함께 있기는 합니다. 그렇다면 부부가 그 집에 있기는 하더라도 그 집은 이제 더 이상 행복과 사랑이 있는 곳이 아니라 지옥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의 사이가 지금 그렇게 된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 잘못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신랑 되시는 하나님을 두고 피의 언약을 맺음으로 실질적으로 진정 남편이 되신 하나님, 자신들은 아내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남편이신 하나님을 배신하고 황금 송아지를 만들며 영적으로 간음하며 그 황금 송아지를 향하여 이것이 바로 나의 남편이다 말하는 불륜 행위를 저질렀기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런 그들을 향해서 하나님이 내가 너희들을 가나안 땅에 가게는 해주겠다. 그렇지만 더 이상 너희들과 함께 하지는 못한다 말씀하신 겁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도 들었고 그들의 지도자인 모세도 들었습니다. 그리고 지도자인 모세가 끈질기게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칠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은 모세가 회막으로 나아가서 하나님을 만나는 장면을 나타내고 있는데, 모세가 회막으로 나아가서 무엇을 했을까요? 모세는 이제는 내가 더 이상 너희와 함께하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신 하나님께 마음을 돌려달라고 회막에서 끊임없이 간구한 것입니다. 이들에게 다시 기회를 달라고. 십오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함께 가지 않으시면 우리를 가나안으로 차라리 올려보내지 말아달라고 모세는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가지 않으시면 그곳에 가는 게 무슨 소용이 있냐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용서해 주시고 함께해 주시기를 끊임없이 간구했을 것이다 라고 회막에서 그렇게 했을 것이다. 우리는 충분히 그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내가 천사는 이스라엘 백성들보다 앞서 보내면서 내가 길을 안내하게 하겠다. 그렇지만 나는 함께 가지 않을 것이다. 모세는 또다시 아닙니다. 마음을 돌려주십시오. 함께해 주십시오. 간구하고 하나님은 아니다. 천사는 보내겠지만 내가 함께 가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몇 번 수없이 반복했을지 모릅니다. 그렇지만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백성을 위해 중보하는 모세의 간절한 기도를 들어주시고 모세에게 져주셨습니다. 그래서 십사 절 말씀에 그래 내가 친히 가겠다. 마침내 모세가 그토록 듣고 싶어하는 말씀을 해주신 것입니다. 내가 친히 가겠다. 내가 너를 쉬게 하겠다.
중보하는 영적 지도자의 기도가 결국에는 하나님의 마음을 돌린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토록 영적 지도자의 기도가 중요합니다. 우리의 가장 위대한 영적 지도자 되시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 친히 간구하시는 것이 우리가 받은 첫 번째 은혜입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가 이 땅에서도 좋은 영적 리더를 만나서 그가 우리를 위해 기도하는 것도 큰 은혜입니다. 또한 우리가 먼저 주님의 은혜를 경험한 만큼 우리가 다른 성도들을 위해서, 나의 가족들과 나의 이웃들을 위해 포기하지 않고 끈질기게 기도하는 것 역시 결국에는 믿지 않는 자들, 하나님의 심판 아래 놓여 있는 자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하는 귀한 재료가 되는 은혜의 재료가 되는 것입니다. 모세가 바로 지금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모세는 이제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내가 너와 함께 가겠다, 친히 가겠다 말씀하신 하나님께 그것만으로 멈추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겠다 말씀하셨지만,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셨지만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까지 더 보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의 영광을 보여주셔야지만 우리가 다시 주님 앞에 은총을 입었다는 것을 믿을 수 있겠습니다 라고 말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할 수 있게 해달라고까지 요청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의 그 끈질긴 기도까지 들어주시고, 그래, 내가 영광을 보여주겠다. 그러나 내 얼굴은 보여주지 못한다. 그리고 나를 보기 위해서 너는 내 곁에 있는 그 반석 위에 서라. 너가 그 반석 위에 있을 때 내가 너를 반석 틈에 두고 내가 지나갈 때에는 내 손으로 너의 너를 덮었다가 내가 지나간 후에 내 등을 너에게 보여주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지금 그 반석 위에 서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아무 곳에나 그냥 흩어져 있는 돌들 중에 아무 돌이나 붙잡고 서라고 말씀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곁에 있는, 하나님의 곁에 한 장소에 있는 그 반석 위에 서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 반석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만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이미 구약의 출애굽기 말씀에 나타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언제나 주님의 반석 위에 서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반석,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 덕분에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기까지는 모세가 영적 지도자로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간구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렇다면 그 불륜의 죄를 저지른 그 당사자인 이스라엘 백성 역시 어떻게 해야 하는가 우리가 함께 볼 필요가 있습니다. 만약 우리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겠다고 하실 정도로 죄를 지은 당사자가 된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그 모습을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통해서도 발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 당사자 역시 당연하게 회개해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미약하지만 회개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삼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백성들은 함께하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슬퍼하고 자기 몸을 단장하지 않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것은 그들이 하나님 앞에 죄송한 마음을 품고 회개했다는 의미입니다. 또 하나님께서 그들의 몸에 있는 장신구를 모두 다 떼어내라. 그것을 보고 내가 어떻게 할지 결정하겠다 라고 말씀하신 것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기회를 주셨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의 몸에 있는 장신구를 다 떼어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치명적인 죄를 지었지만 미약하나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회개하는 모습을 지금 보이는 것입니다. 이 장신구를 떼어낸다는 의미는 장신구는 고대 시대에 그들을 지켜주는 부적과 같은 것이기 때문에 나를 지켜주는 부적을 다 버리고 하나님만이 나를 지키실 수 있는 분이다 라는 사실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미약하나마 하나님께 고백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하나님은 미약할지라도 진심으로 회개하는 자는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요한일서 일 장 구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겠다 말씀하셨고, 너희가 만일 스스로 죄가 없다 말한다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는 것이고 그런 자의 안에는 말씀이 없는 것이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뒤집어 본다면 그 안에 말씀이 있는 자는 반드시 자기의 죄를 인정하고 하나님께 회개한다라는 의미도 되는 것입니다. 다시 하나님은 이렇게 자신의 죄를 자백하고 인정하는 자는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하지 않겠다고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다시 그들과 함께하겠다고 말씀해 주신 것은 영적 지도자인 모세의 끈질긴 간구와 함께 그리고 백성들의 실제 회개를 하나님이 받으시고 용서해 주신 사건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두 가지 영적 원리는 우리가 예수님을 다시 만나는 그날까지 계속 가져가야 하는 원리입니다. 예수를 믿고 구원받았고 예수님의 십자가가 있으니 어떠한 죄로부터도 당연히 자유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어떠한 죄를 우리가 다시 짓게 된다면 반드시 우리는 회개해야 합니다. 그리고 영적 지도자의 끈질긴 간구와 <laughs> 죄를 지은 당사자의 회개를 통해서 금송아지 간음이라는 엄청난 죄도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는 은혜의 장면을 우리가 확인할 때 우리 역시도 어떠한 죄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든 미약하나마 진심의 회개를 주님 앞에 올려드릴 때에는 주님께서 반드시 용서해 주신다는 것을 믿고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 스스로가 먼저 또 자백하고, 그리고 교회라는 공동체와 함께, 그리고 공동체의 영적 리더와 함께 그 죄를 놓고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다시금 그 우리의 죄를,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고 다시금 기회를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 사실을 믿으며 오늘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죄를 얼마나 가증하게 여기시는가 다시 한번 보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 땅에 나에게 주는 만족과 유익 또는 이 땅에서 생기는 고난과 염려를 당장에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 아버지를 버리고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지 않도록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붙잡아 주옵소서. 하나님, 그러나 우리가 혹여 연약하여 주님 앞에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고 배신하는 죄를 저지른다면 아버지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기를 멈추지 않아 주시기를 이 시간 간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미쁘시고 의로우셔서 우리가 주님 앞에 죄를 저지른 것을 고백하고 회개하며 나아갈 때, 그리고 또 우리가 교회 공동체에서 우리 죄를 영적 지도자와 함께 함께 기도하며 나아갈 때 반드시 그 죄를 용서하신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또 보여주셨습니다. 아버지, 이 영적 원리를 기억하면서 우리들 역시도 아직까지 죄를 깨닫지 못하는 자를 위해서 우리들도 그를 위해 중보하며 기도할 수 있도록 하시고, 또한 우리도 죄를 지었을 때 함께하는 성도들과 또 함께하는 영적인 리더와 함께 기도하면서 그 죄를 주님 앞에 가지고 나아갈 수 있는 그런 겸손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러할 때 주님은 반드시 용서하시고 우리와 친히 함께 하시며, 또한 우리가 누군가를 위해서 중보하며 기도할 때 그 끈질긴 간구까지도 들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셔서 오늘 이 시간 또 우리가 다른 이웃, 다른 형제 자매, 여전히 주님을 깨닫지 못하고 주님께로 돌아오지 않고 있는 자들을 위해서 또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그를 용서하여 주시고 그에게 또 다른 기회를 허락하여 주셔서 정말 우리의 기도가 재료가 되고 또 그의 마음도 성령께서 감동시켜 주셔서 주님께로 회개하고 돌아와 영원한 생명의 역사가, 영원한 생명을 얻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자리에서 기도하는 모든 것 가운데에도 주께서 역사하실 줄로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